안녕하세요, 이대장입니다. 예, 오늘 새벽에 제가 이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제목이 이번주 PUA 클레임이 안되는 이유. 어, 이번주 PUA 클레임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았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새벽에 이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, 또 댓글 보니까 또 어떤 분은 그 사십 주차 클레임이 떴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고, 그리고 여기 호리님이 이렇게 좀 써주신 댓글 내용이 있어서 또 추가적으로 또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서 또 두 번째 영상을 올립니다. 영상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. 자, 오늘 새벽에 제가 이 영상을 급하게 만들어서 올렸는데요. 여기 댓글에 이 호리님이 이렇게 써주신 좀 좋은 포인트의 내용들이 있었어요. 피유에이를 받았을 때 육백 불을 두 주 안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. 그 이메일이 여기 이렇게 와 있었었는데 두 주치의 육백 불이 잘못 지급이 돼서 오월 구일하고 오월 십육일에 육백 불을 빼고 PUA 지급을 한다는 내용이었었는데요. 그리고 이 호리님이 계속 알아보셔서 여기 써주신 게 여기 이 내용, 처음 일, 이 주는 백오십팔 불씩 나오고 삼, 사 주는 육백 불씩 나오고 오 주부터는 칠백오십팔 불씩 나왔으면 행정착오인 게 확실할 겁니다. 현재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십이월 이십육일에 피유에이가 끝나야 맞다고 말씀하시죠. 그래서 제가 이 PUA 클레임 도와드리는 분 어카운트로 좀 이것저것 좀 알아봤는데요. 어, 그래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. 정리를 해봤는데 이분이 처음에 PUA 신청을 하고 클레임을 했던 게 저희 첫째 주랑 둘째 주가 오월 일일, 그리고 이후에 다섯 주는 오월 삼일에 한꺼번에 했습니다. 그래서 칠 주치 한꺼번에 소급 적용해서 받았고요. 그런데 이게 한꺼번에 신청한 게 아니고 이 타임라인을 정상적으로 신청을 했으면 삼월 이십일일, 이십팔일, 사월 일일 이렇게 일곱 주에 걸쳐서 신청을 했었을 거예요. 그런데 이때 당시에 PUA setup이 좀 늦게 되면서 신청을 이때 했고, 그리고 돈 받은 거는 이때 오월 육일에 받았죠. 그리고 이 이메일을 받고 오월 구일하고 오월 십육일이 끝나는 주에 클레임을 했던 게 오월 십삼일과 오월 이십일에 돈을 받으면서 육백 불이 없이 백오십팔 불씩만 받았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이후에 에프피유씨 그 육백 불이 합쳐져서 칠백오십팔 불씩 받으시다가 이분이 이때부터 또 일을 시작하셨거든요. 그래서 오십 불이 빠지고 이렇게 쭉 받으시다가 이때까지 또 육백 불 포함해서 받고 이때부터는 육백 불이 빠져서 백팔 불씩만 받으셨습니다. 그리고 시월 십구일에 이 엘더블유에이 지금 이 천팔백 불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삼백 불씩 육 주치를 받으신 겁니다. 그리고 제가 날짜랑 다 찾아서 이제 봤는데 십이월 십이일에 클레임을 하시고 십이월 십육일에 백팔 불 받으시고 삼십구 주로 이분은 끝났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해주리님이 말씀해 주신 게 디씨 같은 경우는 삼십구 주에 칠 주를 더해서 사십육 주까지 받는다고 해요. 미국 같은 경우는 주마다 워낙 법이 다르고 또 이제 이 행정이 다르다 보니까 이게 주마다 또 다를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해줄리님의 이 상황이 제가 틀렸다는 건 아니고 저도 디씨 쪽은 상황을 모르니까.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피유에이는 이 federal에서 나온 거거든요. 이 CARES Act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물론 이제 주정부 통해서 주긴 주지만, 그런데 이 삼십구 주란 얘기는 버지니아 주뿐만 아니라 디오엘이라고 Department of Labor 주정부 기관으로 있는 노동청에서 피유에이는 삼십구 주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만약에 디씨나 뭐 다른 주에서 칠 주나 아니면 또 추가적으로 피유에이를 더 했다면 제 생각에는 현재 상황이라면 그 주에서 따로 피유에이에 이어서 뭔가를 좀 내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버지니아인데 사십 주차 클레임이 나왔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죠. 그 상황에 대해서는 저도 좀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여기 호리님 말씀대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그 사십 주차 클레임이 나왔다면 일단 하십시오. 뭔가 이유가 있어서 그럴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내역을 보여드렸잖아요. 이분보다 이 클레임 날짜를 좀 더 이후에 하셨던지 하면 아마 PUA 받으시는 게 좀 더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클레임 할 수 있는 게 나왔다면 하시고요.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이 클레임 횟수랑 이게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가 이 PUA 웹사이트에서 좀 파악하기가 어려운 게 이 사이트가 중간에 한번 업데이트 되면서 전체적으로 다 바뀌었거든요. 그러면서 여기 My Events도 들어가 봐도 보시면 여기 이전에 클레임했던 거는 다 사라져 있습니다. 예, 팔월부터까지 밖에 없죠. 그리고 여기 메시지도 다 엉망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뭐가 뭔지 파악하기가 좀 어렵죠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걸 다시 봐도 삼십구 주로 끝났고요. 그리고 이 내역을 찾아봐도 그때 십이월 십이일에 삼십구 주로 끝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분과 같은 상황이 계신 분도 있을 거고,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십 주 클레임이 떴으면 일단 클레임을 해보시고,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